이거 작게.
여기서
Cho em.
뭐죠? 아이고, 선생님께서 닭발을 드시고 계십니다.
Một phần bao nhiêu? 35.000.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ay không?
닭발을 드시고 계십니다.
Một chút cay. 좀 맵게, 조금 맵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닭발을 좀 안 좋아해가지고 35,000동 그리고 1,700, 800원 정도.
35,000동이에요. 35,000동. 35,000동. 1,700원, 1,800원. 컴깡, 컴깡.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돈부터 내고. 35,000동.
이건 우리 한국에
35.
거기서 많이 봤죠? 이거죠, 이거. 오케이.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가까이 찍지 말고. 아, 잠깐만. Ngon hả? Ngon hả? Ngon, ngon hả?
자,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닭발입니다. 닭발. 닭발. 한국에서 닭발 많이 먹잖아요. 닭발.
소감이 어떠십니까?
Chưa biết.
먹을만 하세요.
Chưa biết.
별로. <laughs> 인상이 좋지 않습니다. 드시고 계시는데. 영 인상이 안 좋아요. 저도 한번 테스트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맛이 어떤가. 왜 인상이 안 좋으신 거 먹는데 왜 이렇게?
Chưa biết.
아, 이건 아니잖아. <laughs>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Không à. Một cái thôi. Một cái thôi. Một cái thôi. 자,
결혼합시다.
닭발. 결혼합시다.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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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gon không? Ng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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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on. Ngon ghê à. <laughs> Cảm ơn.
우리 예쁘신 đẹp quá, đẹp quá. 오케이. <laughs> Very good. 예.
맛있어요? 맛있어.
근데 이게 느낌이 우리나라 닭발하고 좀 틀린 게, 우리나라 닭발은 굉장히 자극적인 맛이죠. 맵고. 이건 자극적이지 않아요. 근데 그 자극적이지 않은 게 우리의 단점이야. 뭔가 밍밍한 그런 맛. 아마 우리 한국 닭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못 먹을 겁니다.
매운 거를
맛이 없어요.
왜? 매운 거 안 좋아하는 사람도 먹는데, 이게 내가 덜 맵게 달라고 했어요. 덜 맵게 달라고 해서 그래요. 이게 매우게 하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매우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끄고. 자, 오늘은 호치민의 10분에 있는 굉장히 큰 호티끼 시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호티끼 꽃거리라고 써 있는데 밑에는 왼쪽에는 음식거리, 오른쪽에는 꽃거리라고 써 있습니다. 아래에 베트남 청년이네요.
네, 우리 젊은 친구들. 그죠? 오, very good, very good.
안녕하세요. Em nói tiếng Hàn được không? Nói tiếng Hàn được không? Không hả?
Không biết vài tiếng à.
Em 안녕하세요. Nói rồi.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ao biết tiếng Hàn?
Dạ con coi phim Hàn á, cái con biết.
아, phim. 아, 오케이. 가만. 자, 한국 영화를 많이 봐서, 예, 조금 안다고 합니다.
많이 봤다?
자, 꽃거리에 왔습니다.
아,
여기 이제 왼쪽으로 가면 꽃시장이에요. 꽃시장은 뭐 남자들끼리, 아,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자, 오늘은 음식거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베트남에 있으면 저렇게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밝게, 친절하게
참 틀려요, 우리나라하고.
많이 다르죠.
많이 달라요. 우리나라 같았으면 그냥 무표정하게, 이 아저씨 뭐지? <laughs> 뭐야, 왜 찍어요?
왜 촬영해? 큰일 나죠.
이래 될 건데.
자, 이 앞에는 호티키 초등학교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로 꺾어주시면 됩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꺾으셔야 됩니다. 직진하시면 꽃거리입니다. 여기서 쭉 한번 숲꾸어라고 되어 있죠.
우와. 우와.
숲은 수프, 꾸어는 개입니다.
개스프.
개죽, 개죽. 자, 오, 이런 거, 이 놀이가 많죠? 맞죠, 파? 맞죠? 야, 저 3만동이라 한번 해봐. 3만동이라 한번 해봐. 맞죠?
3만 동?
네.
한 번에 3만 동?
아, 이거 다.
이 너무 많은데? 오케이.
3만동, 1,500원. 자,
자. 뭐죠?
어다. 자, 3만동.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3만동이랍니다. 3만동. 3만동이면 1,500원, 1,500원에, 자, 시작합니다.
오케이. 아니, 내가, 자, 이거.
오.
뭐야. 아,
아, 불발.
씨.
어허.
오, 벽에 꽂혀버렸네. 오케이.
아, 요령을 알겠어, 요령을. 아, 오케이. 몇 개 더.
오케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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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아, 양가이?
요정에, 아.
아, 여기 하나 골라가는 거야?
하나 골라라.
예.
아.
자, 하나 골라가래요. 뭐야, 이게?
이게 뭐지?
몰라?
용도를 알 수가, 아, 이거.
이게 뭔데?
텀블러, 텀블러.
아이, 그거 쓰지 마.
텀블러. 괜찮아.
저, 인형 하나 해가지고 사람들 줘.
인형 하나.
예. 아, 저거 좋다, 저거.
아, 아니, 아니, 아니.
3만 동이면 1,500원.
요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까야? 뭐 까이 하나.
몇 가지, 하나만.
하나, 하나. 예.
요거, 요거. 오케이?
자, 뭐 까이.
예. 돈 없어, 돈.
야, 3만 원 줘야 돼.
줘야 돼.
당연히 줘야지.
이거 3만 동, 3만 동이 얼마예요?
1,500원.
1,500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은, 자, 3만동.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3만동에 재밌는 게임 한번 해보고. 자, 지금 이제 들어오자마자 이제 사람들이 엄청 많죠?
어우,
한번 눌러라. 여기 이제,
아, 역시 이렇게 길거리에서 다들, 예, 베트남 문화죠.
이게 야시장, 진짜 야시장 모습입니다. 어우, 서양 사람들도 이렇게 먹고 있고. 어? 웬일이야?
아이고.
아, 그래서 지인들, 예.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여기서 또, 여기 또 구독자를 만나네요.
저번에 봤던 분이, 아, 보이죠,
네, 구독자분이십니다. 아, 역시, 저분들 그때 오래 계셨어요.
아.
내가 이거, 랍스타 맛없으면 공짜 써줬어, 이거.
아. <laughs>
자, 보세요. 맛없으면 공짜. 이거 내가 써줬어. 이렇게 하라고 했어. 진짜로 썼네.
진짜로 썼구나.
짠! 짠!
예.
Em, không nhớ anh hả?
Nhớ chứ sao không nhớ.
<laughs>
Mắt ấp sơ mi công chết á, tội á.
맛없으면 공짜. 자, 이 사장님 기억해 주십시오. 한국말 잘합니다. 잘합니다. 한번, 자, 이렇게 한번, 자,
Ê, 예, 나중에 나와요.
나중에 오늘 <laughs>
이거 봐봐. 한번 보고 와, 보고
cho hôm nay 하나요?
잘하시네요.
와. 오늘, 한번 봐봐요, 봐봐. 와,
오늘 람수 더 맛있어요.
와우, 와우,
어.
와,
티,
nhìn thấy ngon.
보다.
오케이. 자, 여기 살아있어요.
Chào anh Minh.
자, 아니, 아주, 저.
Chào anh Minh.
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어.
Có hàng.
Có nè. 어이.
랍스타.
Tôm hùm. Tôm hùm. Tôm, tôm, tôm.
Tôm hùm.
Tôm hùm. Tôm hùm.
여기 맛있겠다.
Tôm sống 살아있는 랍스타.
랍스타, 생랍스타.
자, 오늘 이렇게 일단 한번 구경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야, Hello. 다 기억하네요. 예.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와, 뭐야.
저 굴. 1인분에 5만 동. 굴 1인분에 5만 동이래요. 자, 역시 이제 먹거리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쭉 한번 오겠습니다. 이거, 야, 오토바이는 이럴 때,
거리는 다소 좀 좁아요.
완전 로컬.
로컬 지역.
로컬, 완전 로컬이에요. 자, 게도 쪄서 파네요. 게 쪄서 팔고, 이 성게, 이거. 성게 엄청 크죠?
성게?
엄청 커요. 어우, 이거 뭐, 한번, 이 카메라를 들고 가야겠네, 이거. 아, 왜 오토바이를 들어가지고.
오토바이, <laughs> 영 좀 그렇네요. 아니, 이런 데는 좀 오토바이 출입 금지시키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자, 이거 보세요. 이게 뭘까요, 이게? 이게 뭘까요?
아, 정밀론. 정밀론.
아, 맞아요. 이게 오리알.
아, 이거는 못 먹습니다.
이거는?
아무리 로컬 음식을 제가 잘 먹어도 이걸 못 먹어요.
이거는 메추리알. 아, 요리하는 무슨.
이거는 못 먹어요.
맛있어요.
아, 맛있기는 한데 저는 도저히 못 먹겠어.
일단 먹어봐요. 일단 먹어봐.
아, 싫어, 싫어. 저건 안 먹을 거야. 다른 건 먹어. 찌하고 저건 안 먹을 거야.
먹어봐. 엄청, 오늘 사람 많네요. 지금 시간이 뭐 7시 반입니다. 저녁 7시 반인데, 7시 반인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서양 사람들도 많이 앉아서 있고요. 아우, 카메라를 들어야겠다. 사람이 꽉 차있네.
아이고, 역시 주말이네요. 사람 꽉 찬 거 보니까.
토요일 저녁 7시 반, 모습입니다. 회오리 감자도 있고, 아우, 이거 걸어가기가 힘드네, 이게.
아이고, 아이고.
걸어가기가 힘들어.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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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뭘 먹어봐야 될까? 뭘 먹어봐야 될까? 일단 여기는 BBQ 굽는 집이고요.
바베큐.
굽는 집이고, 자, 반세오도 파네요. 반세오.
오늘 반새우를 한번 먹어볼까 싶기도 하네요.
일단 반세오 먹어봐요. 한번 쭉 돌고, 자, 오늘 뭐 거리의 모습들은 지금 이렇습니다. 이거.
해산물, 어제 먹은 거, 뭐 좀 비슷한.
와, 우와.
이거 좀 더 싱싱해 보여요.
싱싱해 보여요?
싱싱해 보여. 그냥 보기에, 실제로 어떤가 모르겠지만.
보기에 싱싱해 보이죠? 사이즈 봐, 사이즈. 사이즈 어마어마하네요. 여기 이거 하나에, 꼬지 하나에 500원이래요. 꼬지 하나에.
500원.
예, 꼬지 하나 500원. 아, 사람들 많네요. 막, 가게에 사람 손님들이 꽉 찼네요.
오, 요것도 파네요.
이게 달걀빵이에요. 한번 먹어볼래요?
저 아니, 이따가 음료수부터 먼저, 갈증이 나가지고 음료수부터 먼저 한 개 사고,
달걀빵 한번 먹어보세요. 일단 한 번에 음료수부터, 음료수, 어떤 음료수를 먹어야 될까?
먹으면서, 과일 주스면 좋을 듯한데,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음료수를 뭐,
겜보,
좋다. 음료수 깔라만시라. 필리핀은 깔라만시.
깔라만시.
여기는 딱이라고 해요. 자, 저 제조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일단 맛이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을 몽땅 넣어가지고 맛있게 한번.
그냥 딸기를 넣어주시고,
딸기도 토핑까지 딱 넣어주고,
얼음에, 뚜껑, <laughs> 세트. 오, 캐리어까지.
기본이지. 아, 손길이 뭐 아주 전문가의 손길이에요.
아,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네. 네, 까만.
자, 잠깐만. 자, 감사합니다. 컴꺼제이.
Very good.
먹어봐, 먹어봐.
자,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을 한번. 일단, 이렇게, 오케이. 자, 일단, 예, 예.
손, 뒤에 손.
자, 어때요? 머리 떨어졌어요. 괜찮아요. 아, 머리 떨어져도 괜찮아요. 어때요, 맛이?
아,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알고 있는, 왜 이렇게 달라들어?
<laughs>
알고 있는,
일반 있는 그 과일 주스. 그러니까, 뭐랄까, 딸기 맛이 아니고 여러 가지 섞여 있는 과일 주스 있죠. 딱 그 맛이 나네요.
믹스 맛이죠?
아, 믹스 과일 주스.
여기에 복분자하고 깔라만시 딱이라는 거하고 같이 섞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섞여 있어요. 여러 가지 맛이 복합적으로 나요. 아, 복합적으로 나요.
복합적인 맛이다. 그래서 맛이 어떻다고?
맛이 많이 섞여 있지만 맛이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자극적이지 않다.
굉장히 부드럽고 딱 여름 더울 때 먹기 아주 좋은 뭐 그런 느낌이에요.
자, 자극적이지 않은 괜찮은 맛이다. 네, 제가 한번 먹어봐야죠. 자, 제가 한번.
한번 요거 제가 들까요?
아, 됐습니다.
과일 후르츠 맛이네.
과일 후르츠.
과일 후르츠 맛입니다. 자, 딴 데 가보겠습니다. 과일 후르츠 맛. 1,000원에.
1,000원에 이 정도면 그 혜자죠.
아우, 1,000원에 이 정도면 뭐 혜자지, 혜자.
이 정도면 뭐 절대 한국에서는 맛볼 수 없는.
여기 치킨 강정을 파네.
아, 머리가 시원합니다. 이걸 먹으니까 뭐.
치킨 강정 팔고. 자, 너무 멀어.
아이, 그 거리가 꽤 길어요.
아우, 꽤 길어요.
엄청 길어.
자, 한번 쭉 보는데, 외국인들도 많고요. 관광객들.
아, 이 거리 느낌이 뭐하고 비슷하냐면, 우리 한국 부산에 먹자골목이었어요. 창성동 골목. 딱 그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한국에도 이런 데가 비슷한 데가 있어요?
비슷해요. 네, 이런 데 있어요. 아마 부산 분들 아실 겁니다. <laughs> 부평동 먹자골목 거리.
아, 부평동 먹자골목거리가 있어요?
예, 조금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그 비슷한 느낌이다. 아유, 시원합니다.
아, 좋네요, 이거. 시원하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그냥 이렇게 머리 높이 들고 이렇게.
선생님, 그 높이 들어도 제 키인데? <laughs>
아하, 기럭지가 너무 길어. 자, 우리 이제 뭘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한번 저녁거리를 때워봅시다.
뭐, 잠깐만, 뭐 한번 물색을 한번 해보죠.
뭘 먹어야 할지를 선택해야 돼.
뭐를 한번 먹어요.
자, 그 이제,
이게 예전에 선생님 드시던 그거 아닌가? 이거 이름이 뭐였더라?
예,
고이꾸안, 고이꾸안,
고이꿍? 이게 이제 그거예요. 이게 그거예요. 월남쌈.
월남쌈.
월남쌈이야, 월남쌈. 길거리 음식이에요, 길거리 음식. 자, 뭘 먹을지를 한번.
아, 거의 끝이 다가오네요. 일단 한번 쓱 가보고.
다 왔어요. 여기까지야.
Rồi đi em 10k món nè. Chỗ ngồi chị có chỗ ngồi lại nè mấy em.
그러니까 지나다니는 사람들 보니까 전부 다 손에 주스나 먹거리를 들고 이렇게 싹, 완전히 그렇게 다들 들고 계시네요.
이게 보통 뭐 하나에 뭐 500원, 600원 그래요, 지금 대부분. 예. 다 먹을 거 들고 다니지 뭐. 조금씩 조금씩. 오.
Xin chào. Chào. Gia đình hả? Gia đình hả? Ăn ngon miệng nhé. Ăn ngon miệng. 참 친절해요, 사장님. 맛있게 먹으라고 했습니다, 그냥. 이제 먹을 거 찾아. 먹을 거 찾자.
먹을 거 살지.
이제 가서 먹을 거 찾아.
아. 아까 반새우 한번 먹어보죠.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반시에요? 좋아. 이게 뭔지 알아요? 이게 뭔지 알아요? 메추리.
메추리죠?
메추리. 메추리.